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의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참 복의 근원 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 때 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추석, 아니 설 명절, 아버지 하나님, 온 아버지 하나님 민족이 고향으로 가고 오고 하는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기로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꼭 붙들어 주셔서 안전운행하게 아버지 도와주시고 온전히 가는 곳곳마다 주님의 향기 발하는 그러한 귀한 자녀들로 아버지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이 온전히 주님께 아버지 하나님 바로 바라보는 그런 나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정치 위정자의 아버지 함께하시고 또 모든 단체 모든 그룹들이 참으로 주님을 섬기는 그러한 단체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가 자고하지 않도록, 이 나라가 아버지 부패하지 않도록, 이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 교만하지 않도록 주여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 세우신 모든 교회 아버지 예배당 또 아버지 하나님 모든 목회자 성도 여러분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목회자 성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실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온전히 주님께서 기뻐하시도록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예배하는 자가 더 많아질수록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서 함께하실 말미암아 부족함이 없는 교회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늘 함께하신 인도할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9장 28절로 36절까지의 말씀과 37절로 43절까지의 말씀을 낭독해드립니다. 누가복음 4장 9장 누가복음 9장 28절로 36절 37절 43절까지 말씀.
4장 아니에요?
9장 주보의 표기가 잘못됐어요. 누가복음 9장 낭독해 올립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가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거꾸로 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켜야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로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김현욱 사모님 찬양해 주시겠습니다.
주의 크신 은혜로 어림없는 주의 사랑 이루어요. 영원대도 주 예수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안에 하시네. 염려 영원하도 주님 다시 기뻐하리 말로 내려가 부침줄 때 왔다 어둠 밝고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 드린 찬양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시간 저희가 아버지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코자 합니다. 입술을 주장하셔서 온전히 진리의 말씀만 전하게 하시고 서로 깨닫는 시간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누가복음 4장 9절로 표기가 잘못해서 누가복음 9장 28절로 36절, 37절로 43절까지 말씀. 이 주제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눈높이가, 우리의 삶이 항상 제자리에 머물러서는 발전이 없습니다. 또 이 세상에 희망을 두면 소망이 없습니다. 여기에서의 삶은 진정한 삶이 아니라고 하는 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곳의 삶이 진정한 삶으로 알고 살아가는 그러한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 이 누구죠? 탤런트인데, 예. 공통점이 뭐냐니까 얼굴에 아주 광채가 나고 있어요. 빛이 나고 있어요. 그렇죠? 예. 뭘 발랐는지, 예. 조명이 받아서 그런가, 원래 광채가 그런가, 굉장히 빛이 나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빛이 나는 삶을 사는 것, 어떤 삶이 빛나는 삶인가요? 여기 보니까 얼핏 보니까 이렇게 해서 남자친구는 조인성 같고, 또 이 여자분은 이게 잘 이름 생각이 안 나요. 하여튼간에. 하여튼 뭐 유명한 분인 건 맞는 것 같아. 예. 그런데 이렇게 사는 삶이 빛나는 삶인가? TV에 나오고 뭔가 유명해지고 뭔가 많은 사람들이 알고 또 내 이름 석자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다 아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정말 빛나는 삶인가? 아마 이분들은 어쩌면 천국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지금 현재 있는 삶 속에서 만족하고 싶을 거예요. 웬만한 거 다 되니까. 그쵸? 네, 뭐 돈이 없어요. 뭐가 없어, 권세가 있어, 명, 다 있거든. 네, 돈 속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물질 속에. 권세고 명예고 돈 가지고 다 할 수 있어요. 되게 보면. 그런데 이러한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왜 극단적인 행동을 하게 될까요? 출애굽기 34장 29절로 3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자기 스스로는 깨닫지 못했어요. 네. 뭐 거울을 이때처럼 갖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응? 남자들은 또 더군다나 뭐 요즘도 뭐 거울 갖고 다니는 경우는 드물죠. 어쨌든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했을 때 자기 얼굴에 광채가 났는데 자기는 깨닫지 못했어요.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 모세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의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랬습니다. 모세를 볼 때 모세의 얼굴에 피부에 광채가 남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그걸 보고 나서 처음에는 모세인지 몰랐어요. 얼마나 광채가 심하게 나는지. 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막 이런 거. 저게 사람이야, 아니면 뭐야. 막 두렵고 놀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광채를 가리기 위해서 수건을 자기 얼굴을 가렸어요. 그런데 이 모세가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린 거에 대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어요. 그것도 우리가 말씀 통해서 보기 원합니다. 또 29절에 보니까 자기 얼굴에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했다 그랬어요. 오늘날 우리들 한번 보세요. 우리들 얼굴에 광채가 나나요? 전에 제가 살던 집 거기에 이렇게 개천이 있는데 지금 거기를 깨끗하게 잘 복구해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뭐 청계천 이렇게 복구했듯이 아주 요즘 뭐 개천들을 개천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아주 깨끗한 물이 흐르는 곳으로 잘 만들어놨어요. 거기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운동도 하고 이렇게 다니는데 어떤 한 사람이 그때가 시기가 아마 가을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외투를 입고 걸어가는데 바람이 이렇게 씩 자기 앞으로 불어오고 이 사람은 굉장히 누가 보더라도 아주 기쁘게 웃고 걸어가는 거예요. 마치 신들린 사람처럼 막 걸어가는데 그 웃는 모습이 엄청나게 보기 좋은 거예요. 그 얼굴에 광채가 나더라고요. 그 사람이 왜 그렇게 웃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아주 볼 때 굉장히 대단하더라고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디 가서든 간에 그 빛을 발해야 되거든요. 얼굴에도 광채가 나고, 예. 얼마 전에 그 신바람 이렇게 강의하시던 우리 황수관 박사님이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참 웃는 것을 많이 강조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그래도 오래 살지 못하셨네요. 폐혈병인가요? 뭐 그걸로 저기 하셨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억지로 웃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뻐함으로, 그 기쁨으로 웃음이 나와야 되거든요. 구원의 감격으로 웃음이 나와야 되거든요. 억지로 만들어서 웃는 웃음, 그건 웃음이 아니에요. 억지로 만들어 놓은 웃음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심을 너무 감사함의 감격이 웃음이 나와야 되거든요. 피부의 광채가. 그래서 나는 내가 웃는지 모르더라도 상대방이 볼 때, 야, 저분이 뭔가 다르긴 다르구나. 저 비결이 어디에 있을까? 라고 호기심 줄 정도의 그러한 우리의 그 얼굴 광채가 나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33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유대인들의 그 영적인 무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직도 자기 얼굴을 가리고 있어요. 모세가 얼굴을 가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는데도 주님을 바라보지 못해요. 얼굴 가려서 못 보는 것일까요? 아직도 그 율법에 매여 있다는 얘기죠, 한마디로요. 율법을 우리에게 왜 주셨는데? 죄를 깨달으라고. 죄를 깨달아서 어떡하라?